8월 24일, 오늘은 오전 루틴 18일째 기록입니다. 이상하게도 20분이나 일찍 눈이 떠졌습니다. 깜깜한 새벽, 조용한 도로 위에 홀로 서 있으니 세상에 나 혼자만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새벽 하늘을 넋 놓고 찍고 있었는데 불쑥 나타난 한 아저씨를 보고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. 순간 정신을 차리고 다시 발걸음을 이어갑니다. 이렇게 걸어가는 새벽길은 언제나 특별한 느낌을 줍니다. 저녁의 어둠, 밤의 깊은 적막과는 또 다른 새벽의 정적. 이른 새벽에는 맑고 차분한 기운이 흐르고 몸과 마음을 깨워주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벌써 밤이 길어진 탓일까요? 새벽 5시의 하늘은 뜨거운 여름의 새벽과는 확실히 다릅니다. 오늘 같은 시간은 자주 경험하는 새벽이지만 왠지 더 깊게 마음속으로 파고드는 듯합니다. 아무도 없는 듯한 적막 속에서 오히려 내 마음은 더 많은 말을 걸어옵니다. 나는 어떤 하루를 살고 있는가? 내가 변하면 내 주변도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? 나의 작은 변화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면 그 또한 참 의미 있는 삶이 아닐까요?
구간 시간 12분 57초. 구간 페이스 12분 57초.
단순한 하루의 시작 같지만 새벽의 고요 속에서는 늘 이런 사색이 피어납니다. 그 사색이 하루의 발걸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도 이 특별한 새벽을 기록하며 또 하루를 힘차게 시작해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내일도 새벽에 만나요. 같이 걸어요. 그리고 달려요.